레몬 물의 엄청난 효과. 레몬 물 마시면 해독된대요. 아침에 공복에 마시는 게 좋다던데 하지만 진짜일까요? 서울대 식품영양학과와 관련 자료에 따르면 레몬물의 해독 효과는 과장된 표현이 많지만 구연산, 비타민C, 플라보노이드는 실제로 위장 자극, 항산화 작용, 피로 회복 등 몸에 다양한 긍정적 작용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은 레몬물의 효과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시작 전 태양을 두 번 누르시면 우리 가족 건강운이 올라갑니다. 일. 위장 자극으로 장운동 촉진. 공복에 따뜻한 레몬물은 부드럽게 장을 자극해 배변 활동을 돕습니다. 이. 비타민C 공급으로 면역력 지원. 레몬 한 조각만 넣어도 비타민C가 들어가 피로회복과 감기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삼. 구연산의 이뇨 작용. 체내 노폐물 배출을 도와 부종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먹으면 효과가 더 좋아요. 철분이 풍부한 아침 식단과 함께 비타민C는 철분 흡수를 도와 오트밀, 달걀, 시금치 등과 찰떡궁합입니다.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 올리브유와 섞으면 지용성 항산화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꿀과 함께 마시면 피로회복에 도움. 단, 당분 조절이 필요한 분은 일 티스푼 이내로 섭취하세요. 이런 점은 주의하세요. 위염, 역류성 식도염 환자는 공복 섭취 시 속쓰림 유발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족이나 지인에게도 가볍게 공유해주세요. 관련 정보는 아래 설명란에 정리해뒀어요.